이거 소고기전하고 돼지고기는 하려고 샀는데 우둔살이거든. 소고기 이거 시장에 가면 이렇게 통통통 또 탱크가 지나간 거면 이렇게 두드려줘. 참 용이하게 해준다. 돼지고기도 이렇게 얍실한 게 있다. 이 봐라. 칼집 들어있지. 이러니까 요 천하 쉬워. 이거 사가지고 이래 핏물만 빼주면 돼. 딱 물리면은
돼지고기도 다 이래. 돼지고기 내가 해놨다. 그냥 다 수분이 다 빠진다 이렇게.
계란 5개 치즈물 조금 넣어줘. 이렇게 소고기 조금 이렇게 맺어서 줘야 되더라. 계란물 그냥 아까 지리리 딸려오던데.
그냥 하자.
명절에 불고기 양념장 만드는 거 있거든.
응.
이걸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하면 되거든. 이렇게 적셔가지고 이래 채반에 이래 놔줘. 이렇게.
음,
돼지고기도 소고기도 다 하나하나 안 해도 되고.
음,
이렇게 얇으니까 양념이 딱 이 양념물이 배기거든.
어, 아,
후추, 소금 그냥 뿌리하는 것보다 그걸 맛있다.
어. 그치. 간장물 들어가면 맛있지.
응, 그걸 맛있다.
아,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나지? 요래놓으면 간이 삼삼하게 배기는 기라 이게.
음,
이거 이제 채반에다 받쳐주니 물도 빠지고. 돼지고기도 역시나 똑같아.
음,
예. 양념 간장만 맛있게 해놓으면은 요리가 천하 쉽다. 이렇게 물 빠지지?
음,
예, 딱 물 빠지게 놔줘. 그리고 물이 꼬들꼬들 빠져갖고 전이 안 지저분하고 좋아. 이래 이제 놔주면서 하면 돼. 이어서 구우면 돼. 물은 빠지고. 후라이팬을 달가가지고 불을 중불로 낮춰야 돼.
음, 음, 음,
이거는 고기 연하기 때문에 세게 하면 타고 막 거의 안 되거든.
음,
기름도 이제 부가 이거 한번 딱 닦아줘. 살이 그냥 이꼬로. 전분가루 살살 한번만 놔주면 딱 묻거든 이렇게.
음.
응. 계란 꾹꾹 눌리면 안 돼. 전분가루. 에?
왜?
그냥 막 옷을 전분가루 많이 입어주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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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이거는 두 명이서 해야겠다.
두 명 해도 되고 그냥 살살 하고 구워내면 된다. 프라이팬에 달아놓으니까 불이
불 세다.
이거는 소고기는 얇아가지고 그냥 겉다리만 익어주면 되거든.
응, 끝. 응,
이거라. 한 판 굽고 프라이팬을 자꾸 닦아줘야 돼. 양념물이 있어갖고 검은 게 나오거든.
음.
이래갖고
그것도 퍼뜩퍼뜩 해야겠네. 그 밀가루를 먹잖아.
그래도 전문가로 돼서 그렇게 밀가루매로 막 떡지떡지 안 나온다.
어, 맞나?
이 낮은 불에 딱 이래 놓고 이래 살 올려주면은 고기 순식간에 다 비거든.
음, 이거는 2인 1조로 해야겠다. 제일 고난이도네, 전 중에서.
좀 고난이도다.
어, 고난이도네.
근데 여기서 그 했을 때 빡 비벼줘야 돼.
어,
여기가 이제 많이 안 그랬을 때.
어,
소고기는 아무리 해도 옷이 노랗게 안 입혀진다.
음, 안 된다. 거뭇거뭇하게.
거뭇거뭇한다. 이 기름 한번 더 입혀주면은 이 숟가락 갖고 발라주면 된다. 이렇게.
음,
이제 저 색깔이 좀 안 이쁠 때는. 뭐 소고기가 볼근볼근 보여야 맛있지. 안 그러나?
그치. 그래야 이게 육전인지.
소고기란 게 그래. 소고기인지 뭐 포가 나지. 불조지 중요하다. 소고기 얇아놔서 그냥 피만 가다 주면 먹거든. 이거는 익은 거라.
음,
이래갖고 이제 올려주면 돼. 이 맛은 솔직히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그냥 돼지고기 더 낫더라 오히려.
아니다. 소고기가 더 맛있다.
이물에서 훨씬 좋다.
그니까.
이거 돼지고기 한번 먹어보자. 자, 아 맛있겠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맛있다.
맛있다. 돼지고기 맛있는데.
맛있네.
이거 봐.
쇠고기. 음.
돼지고기 더 맛있네. 감칠맛이 있네 오히려.